기억이란 그런 거다. 멈춰있는 무언가. 기억이란 멈춰있는 시간 같아서 우리는 자꾸 그걸 향해 뭔가를 던진다. 닿을 수 있을까 싶으면서도. 가장 깊은 밤, 가장 고요한 순간에 가라앉는 나를 본 건 정희뿐이었다.
왜 자꾸 위만 보려 해?
다 왔어요.
의정, 너는 너 자신이 움직인다고 생각하니? 발끝으로, 손끝으로, 근육으로, 리듬으로? 그건 틀렸어요. 너희는 물고기다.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야. 너희는 물고기면서 동시에 물이기도 해.
잘 이해가 안 가요.
물고기는 물이 없으면 헤엄칠 수가 없지. 하지만 물 또한 물고기가 없으면 흐름을 만들 수가 없어. 둘은 하나 없이 따로 있을 수 없어요.
그럼 제가 물고기라면 상대가 저를 움직이게 하는 건가요?
음, 그것도 맞지만 반쪽짜리 답이에요. 물고기가 물을 밀어내며 나아가듯 물 또한 물고기를 감싸며 흐르죠. 어느 쪽이 먼저인지 생각하지 마세요. 움직임은 흐름 속에서 만들어지는 거니까.
왜 계속 도망가?
도망가는 게 아니라 너를 이끄는 거야. 네가 가장 가고 싶은 곳으로.
어릴 때 강에서 이상한 물고기를 본 적이 있어. 거기 있을 게 아닌 것처럼. 누가 키우던 걸 버린 거겠지. 왜 다들 뭐든 강에 흘려보내는 걸까? 아니, 사실은 다 가라앉아. 깊이 닿지 않는 곳에.
가라앉는다라. 춤출 때 그런 기분이야.
뭐가?
이상하지 않아? 닿으면 안 되는 거.
그냥 규칙이잖아.
아니, 규칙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낸 거라고 생각 안 해? 두려워서.
넌 뭐가 두려운데?
음... 도깨비! <laughs> 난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이미지를 만들어내서 그런 것 같아.
실제로 만져본 적도 없고, 뭐, 느낀 적은 있는데 알 수 없는 거?
엄마를 보면 뭔가 달라질까?
달라질 게 뭐가 있어. 그냥 똑같을 거야.
이거 놀이야.
뭐?
기억나? 들키면 죽은 척하기. 이렇게. 자, 이제 네가 움직일 차례.
난 그게 뭐가 달라질까 싶었지만 굳이 말하지 않았다. 정희는 엄마를 만나서 뭘 확인하고 싶었던 것 같다.
나도 찾지 않는 게 좋을 거야.
그건 오래도록 들여다본 장면이었다. 정희랑 나는 좀 그런 사이였다. 닿지 않아도 느껴지고 알아버리는. 정희는 내 안에만 머무는 아이인 줄 알았다.
나 이대로 그냥 못 가. 그냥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여기 있을 수도 없어. 그래도 반겨줄 줄 알았는데. 알겠어! 그냥, 그냥 얼굴만 보려고 온 거야. 그래도 낳아준 엄마잖아. 한 번은 봐야지. 안아줘.
안아줘.
그런 자격 없다. 엄마도 아니야, 나. 안아줘!
우리는 가라앉았다. 아무도 닿을 수 없는 곳으로.
알겠어. 갈게. 나 이제 갈 거야. 잃어버린 거 아니야. 내가 기억한 거야.